안녕하십니까, 지리산스토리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겠지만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공지를 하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거를 좀 들어보시면 이해도 많이 가시고 얼마나 지금 중요한 부분인지 귀농귀촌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마 굉장히 관심 있게 좀 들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께서 귀농귀촌을 하셨을 때 토지구입과 주택을 건축을 하셨을 때 가지셨던 생각과 지금 현재 달라진 농촌의 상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그 귀농하시기 전에 분명히 어, 아마 여기저기도 알아보고 생각도 해보시고 어, 어느 정도의 몇 평의 집을 지면은 건축비는 어느 정도 들어간다. 어, 어떻게 세금을 한 이 정도 나온다. 보통 내가, 내가 원하는, 어, 그 내가 기, 귀촌지로 정한, 귀농, 귀농귀촌지로 정한 그 토지, 그 시골에 내가 가려고 했던 곳의 토지는 평당 얼마 정도 한다. 이런 거를 아마 다 계획을 짜고, 아, 다 생각을 해놓고 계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아마 지금 상황에서는 전면 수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귀촌을 하셔서 기본적으로 토지를 매입하고 집을 짓고 하는 일들이 코로나 사태, 그러니까 팬데믹이 일어나기 이전하고 지금하고는 엄청난 물가 상승의 인플레이션의 여파로 건축비하고 인건비가 엄청나게 상승돼 있어요. 뭐, 뭐 제가 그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라면 얘기를 안 하겠는데 지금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어? 저희들이 예를 들어서 칠천 원짜리 합판이 지금 만 사천 원이 넘어갔어요. 만 사천팔백 원인가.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가격이 인건, 저기 뭐야, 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아마 그게 시골에 귀농귀촌을 꿈꾸고 준비해놨던 분들이 생각했던 그 건축비가 깨지는 상황이 온 거죠. 그래서 예전에 만약에 뭐 들어오셔서 건축을 일억 정도 생각하셨다면 지금은 그 반대로 인건비 상승과 그 뭐 기타 부대 비용 들어간 거가 다 상승됐으니까 그것까지 만약에 합쳤을 때, 아, 백 퍼센트라고 봤을 때도 이억인데 그 기대, 그, 저, 막 기타 부대 비용 들어간 것까지 다 따지면 제가 볼 때는 일억을 생각하실 때 이억 삼, 사천은 들어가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승 요인은 뭐 그것만 오른 게 아니라 이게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좀 떨어져, 좀 뭐 이렇게 좀 경기가 침체되고 그러면 뭐, 뭐 토지값도 떨어져야 되는데 이 시골은 의외로 토지값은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또 예전하고 이제 바뀌어서 어, 삼일구 그 대책 이후로 어, 그때 그 대책 이후로 나오는 것 때문에 아마 이 시골에서 토지 사는 것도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워졌지만, 뭐, 어, 더 중요한 거는 옛날에는 시골에 와서 땅을 사도 제가 처음 귀촌했을 때만 해도 제 땅 갖고 담보를 설정을 해서 어, 대출이 이루어졌는데 지금은 대출이 안 됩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이런 곳은 토지하고 또 집이 또 나오지도 않아요. 빈집 같은 걸 또 매물로 팔지도 않고, 어, 집터가 있어도 자손들이 팔지를 않습니다. 왜 그렇게 방치를 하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뭐 그분들이 나중에 훗날 단, 본인들이 들어올 거라고 하면서 그 집을 그렇게 폐허가 되고 폐가가 돼도 방치를 하는 거는 뭐 본인의 뭐 자신들의 재산이니까 제가 어떻게 뭐라고 할 권리는 없고, 그냥, 그냥 흉물스럽게 지금 폐허가 되고 있는데도 빈집이 됐던 토지가 됐던 팔지 않습니다. 팔지 않아서 들어오고 싶은 귀촌인은 굉장히 많은데 수요와 공급이 원활하지 않는 게 또 문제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땅값은 올라가고 살 거는 살 땅 토지는 없고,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지리산 산내면에서 하천, 함양군 마천까지는 아마 어, 국립공원을 또 끼고 있어서 경관과 경치가 참 좋은 곳으로 제가 어, 뭐 생각을 하고 있고, 인근 주변 토지를 한 예를 들어서 백오십 평에서 한 이백 평 정도 구입을 하고 이십 평 내외 집을 건축한다고 하면 어, 아마 경기, 그 겨-, 소요되는 경비가 뭐 예를 들어서 토목비, 설계비, 도로 정비, 뭐 건축비, 그 다음에 마당 조경, 형질 변경하는 그런 대지전환에 필요한 그런 돈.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어, 백오십 평에서 이백 평 내외에 한 이십 평 정도의 건물을 졌을 때 삼, 사억은 들어가야지만 본인이 살 집을 여기서도 마련할 수 있다. 전에 같으면은 제가 볼 때는 한 일억 한 칠천, 오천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나왔기 때문에, 아, 제가 여기 팔 년 전에 들어올 때하고는 판이하게 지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토지값은 떨어지지 않고 상승돼 있고 건축비는 백 퍼센트 이상이 올라갔으니까 본인들이 생각했던 그 예산에 대해서 수정하시고, 아, 따져보셔야 된다. 그리고 이 토지값이 뭐 전국적으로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싼 토지를 파는 뭐 소도시 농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건축비는 아마 전국이 다 똑같이 그렇게 상승됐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대도시의 건축 자재값하고 시골의 건축 자재값은 무조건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차이가 있습니다. 더 상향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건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귀촌하셨을 때 토지를 구매하고 집을 짓거나 했을 때 전과는 바뀐 상황을 전해드린 거고요. 어, 현재 귀농귀촌을 하려고 준비하시고 예산을 책정해 놓으셨다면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예산을 백 퍼센트 이상 상향하셔야 귀농귀촌 하셨을 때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상국은, 이런 상황은 아, 전국의 농가가 비슷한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어, 토지의 구입 금액은 지역마다 차이가 있고 다르다는 것은 염두에 두시고요. 아, 건축비 상승은 같다고 봅니다. 이 얘기는 제가 사는 지역의 변화를 말씀드린 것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건축비는 아마 전국에 다 똑같이 그렇게 적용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경상도 쪽에서, 어, 이쪽으로 귀농한 지 지금 횟수로 십팔 년이 다 되어가는, 어, 제가 여기서 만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어, 귀농 초기부터 지금까지 이쪽에서 귀농귀촌인들한테, 어, 집을 지어주는 일을 하고 있는, 어, 업자입니다. 업자. 그 현재도, 어, 자기 집, 자기가 지어놓고 살고 있는 집 바로 옆에 환경에다가 펜션을 지금 또 하나 짓고 있으면서, 어, 그 옆에 있는 집들도 본인이 지어서 판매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한테, 어, 제가 그래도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귀농귀촌한 지 저보다도 한참 선배고 십팔 년이 된 친구이기 때문에 그 친구한테 지금의 그 건축비 상향이 어느 정도 돼 있는지, 그리고 건축을 할 때 얼마만큼 지금 힘들어졌는지 그 여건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가서, 어, 그 친구를 만나서 인터뷰하고 그런 모습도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한다. 집 짓는 게 장난 아니네. 아싸리 그러니까 집, 집 사는 게 훨씬 싸게 치겠다.
아니, 그 당연하지. 요즘 생각해봐. 건축비가 하나 어느 정도 올랐어? 자재값이
거의 백 퍼센트 왔다 가면
백 퍼센트가 올라 지금?
헐.
그러면 일억 갖고 집 졌으면 이억 갖고 져야 된다는 얘기네. 그럼 인건비는?
아따.
인건비도 올랐지.
내가 콘텐츠 찍은 게 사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했는데 백 퍼센트면은 지금 그게 벌써 그게 벌써 한, 한두 달 차이니까
이 자재값이 칠천 원, 투바이포 칠천 원 하던 게 지금 만 사천 원 돌아선단 말이다.
헐.
그럼 백 퍼센트네.
그래.
그러네.
야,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싼 거야. 사는 게 낫다니까. 근데 이제 지금 저런 게 나와도 못 사는 이유가 대출이 안 되잖아. 아예 안 되잖아. 옛날엔 됐단 말이야. 땅이고 집이고 다 됐는데 지금 새마을금고가 좀 유리한데 농협은 아예 안 되고, 새마을금고에서 하는 조건이 있어.
그렇지. 제이금융권이 있어도 조건이 자체가 많이 안 해준다.
어, 그 당신이 사업자가 있든지 아니면 도시에서 일, 일했다는 육, 육 개월 정도의 재직증명서가 있든지 그러면 해주겠다는데, 그럼 뭐 답이 안 나오지 뭐.
그렇지. 이 딱, 뭐, 그냥 아이엠에프 그러니까 자재값 오르기 전에 이렇게 진다 하면 지금은 딱 계산해 보니까 이래가 칠천, 칠천만 원. 어떻게 자재값이 오른 것도 있고 수입 들어오는 거 다 올랐단 말이다.
그러니까 내가 음.
수입 들어오는 거는, 수입 안 들어온 거는 그러니까 또 그게 아니고.
근데 뭐 우리나라가 뭐 웬만하면 다 수입이고, 어?
거의 무조건 하고 있다, 이자. 뭐, 평균 잡아 칠십 퍼센트 올랐다 보면 돼.
그 뭐, 그거 알다시피 뭐 인건비는 또 인건비대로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웃긴 게 올라간 거는 올라가서 예를 들어서 천 원 올라가면 떨어지는 건 백 원이니까, 어.
백 원도, 백 원에 떨어지는 게 괜찮다.
백 원 다 떨어지면 좋게. 진짜 답이 없어. 여기도 지금 이제 새로 짓는 집이에요.
아, 이렇게 황토 벽돌로 해서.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아들내미가 열두 살에 들어왔단 말이다.
But all will be okay.
야, 아들
그,
I
열두 살,
그러니까 중학교, 중학교 들어가면 들어왔거든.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서른이네.
서른이잖아, 지금.
아이고야.
stays, way
서른이 됐구나.
십 대가 삼십 대가.
back a year
장가갈 나이가.
어.
ago.
음,
그, 그 전부터 나는 이거 왔다리 갔다 했었다가, 그래 딱 지금 들어온 거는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그 들어오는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딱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아, 학교 보내갖고 그랬지. 학교 들어오고 그때도 몸도 억수로 안 좋았거든.
I strive just to
쌤이.
맨날 창에서 알고 해놨던데.
say I'm alright.
건강 문제도 있고.
그래갖고 이제 겸사겸사 들어가고 처음에 들어 아무것도 안 하겠지.
응,
마누라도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 그 와이프는 처음부터 공무원을 한 건 아니었구만.
응, 응.
처음부터 공무원 했지. 장에서 공무원 했지.
처음부터 했는데 이제 이쪽 와서 또 연결해서 한 거고.
쌤 보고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랬던 거지.
그렇지. 어, 내보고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 아무것도 안 할 성격인 사람한테 아무것도 안 해라고 해야지.
그렇지. 내가 아무것도 안 할 성격이다.
뭐, 저, 뭐, 개도 아니고 목줄로 묶어놓을 수도 없고, 묶어놔도, 묶어놔도 이빨로 물어뜯고 나올 판인데, 뭐.
내가 묶어놔 보면 죽을 뻔다.
아, 좌우지간 내가 봐도 이번에, 요즘에는 아무리 내가 지금 뭐, 이 사람 저 사람 물어보는 사람이 하도 많아서, 귀농귀촌하기 이쪽 산내 쪽은, 산내에서부터 이 마천까지는 너무 힘들어. 나는 지금 놀라는 게, 초창기 나 들어왔을 때 운봉이, 운봉이 땅값이 삼만 원 그랬어. 그 옆에 주변 논이.
맞다. 어, 그렇지.
지금 십이만 원 하던 게 얼마까지 올라가냐면 십팔만 원까지 올라왔어. 그리고 지금 산내 장항리 그 주변 뒤로는 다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이야.
응.
근데 그거를 그 봉경 형수가 직접 우리가 봤잖아. 매물이 이루어졌고, 우리 그 장항리에 고사리밭 사는데 건너편에 군산 사람인가 광주 사람인가 샀는데 사십만 원 주고 다 샀어.
지금 촌이 촌이 아니다.
어, 지금은 이제 촌이 촌이 아니야.
음,
근데 이게 웃긴 게 땅값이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인프라가 좋아서 그런 거야. 들어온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데 들어온 사람이 수요도 많은 것도 처음부터 했다 이거다.
수요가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야, 귀농학교를 처음 했다 이가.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귀농학교를 하는 바람에 그때 한다 이거 따지면 귀농 일 번지거든. 그러니까 무조건 사람들 이쪽에 들어왔다가 다른 나갈라 하거든. 근데 막상 이쪽 들어와 보니까 절에서 반미주지. 처음에 절에서 막 다 했거든. 그러다 보면 편안하다 이거.
실상, 실상사 귀농학교에서.
그래갖고 이제 뭐, 어, 사람들 아는 사람들 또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나 이게 정착을 한 거지.
음.
근데 내가 지금 그 귀농귀촌 한 사람들 십 년째 이상 되는 사람들 만나보고 그 이제 그 인터뷰를 하잖아. 그러면 첫 번째 하는 얘기가 내가 물어보는 게 몇 년도에 귀농하셨어요? 두 번째가 여기를 귀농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그러면은 그 봉기형네도 그랬고 우리도 그렇고 다 그래. 다 나오는 얘기가 여기 처음에 와서 그냥 놀러 왔다가 바람 쐬러 왔다가 이번에 이거 한 달 살이 집도 그랬잖아. 누구나 그래. 어제 저 마찬에서 보신 분도 그렇고 그냥 왔다가 이 주변을 돌아다니다가 그냥 푹 빠져서 산다는 거야.
응. 그래, 그런 게 맞다.
진짜?
그러니까 누가 여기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냥 돈 있어요? 많아요? 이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어. 여기는 특히. 이건 원체 비싸. 내가 봐도. 여기는 거의 도시 수준은 물론 아니지. 물론 아닌데.
아니, 저녁에,
그래도 내가 볼 때 귀촌이라고 생각했을 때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맥시멈이 삼억에서 사억은 있어야 일단은 안정권에 땅 사서 집 짓고는 한다 이거지.
뭐, 삼억에 사억, 사억 정도 있을 때 있다, 이가.
지금, 지금.
땅 사고 집, 집, 요즘 같은 땅 사고 집 짓는다, 이가.
음.
그러면 여기에서 삼억 나와본단 말이다. 그래 보면 나중에 그러니까, 묵고 살려고 하면 돈이 없다, 이가.
그렇지. 먹고 살 돈은 없지.
그게 문제인기라.
빠듯빠듯하지.
솔직히 말해서 연금 놓는다 해보면 연금 노는 사람도 있고 안 노는 사람도 있을 거거든.
아, 연금생활자는 최고고.
그러면 노령연금 놓는다 하면 얼마 되지 않지. 여기 산다 해도 차 굴려야 되지. 이것저것 해야 돼.
음,
돈은 있다, 이거자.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도심에 더 들어갈 수도 있다. 어디 가면 차 타고 자꾸 움직여야 된다, 이거.
음,
<coughs> 그렇지. 여기는 차 없으면 또 못 움직이지.
그 다음에 난방비 비싸지.
음.
도심 도시가서 숨어야 되는데, 여기 뭐 솔직히 말해 텃밭 해가지고 뭐 먹는다 하지 사 먹는 것보다 더 비싸게 친다.
그러니까 지금은 참 맹지 같은 데 가서 텐트 치고 자연인처럼 사는 거 아니면.
골빙들, 골빙들은.
근데 이것도 옛날 얘기야. 옛날에나 그렇지. 지금 봐봐. 그 장항 쪽 다 털리는 거 봐. 이제는 농막을 갖다 놔도 위성으로 찍어버리니까 다 이번에 다 철거되고
어. 아,
그러니까 첫 해는, 첫 해는 안 걸리는데, 나중에.
그쪽으로. 어, 꼭 이 년 삼 년 지나면,
원래 이, 삼, 이, 삼 년 딱 지나면 위생적이 찍는 게 있다, 이거.
음,
그러니까, 이, 이 년가 삼 년마다 새로 찍거든.
그게 옛날에는 양성화도 시키고 경고를 하잖아. 치우세요. 근데 지금 그게 아니라 아예 그냥 이행명령이 떨어져 버려. 그래서 벌금 떨어지고 두 번째 안 하면 더블로 또 때리고 세 번까지 막 세 번 때리고 그 다음에 와서 강제 철거를 해버리더라고.
그걸 강제 출교해본다, 이거.
야, 그러니까는 지금은 그냥 근데 오직하면 지금 그래서 캐리어 얘기하잖아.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다.